코로나십구 상황이 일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어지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속에 자리 잡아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사회적 거리두기는 생활 속에 자리 잡아 곳곳에서 새로운 풍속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많은 국가들이 국경을 봉쇄하는 등 출입국 등 이동이 어려워지면서 해외여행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해외보다 국내에서 자신의 차와 캠핑 장비를 사용해 인파가 몰리지 않는 곳으로 떠나 차박, 캠핑 문화가 확산됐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확산으로 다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던 종교 활동은 온라인을 통해 예배와 미사, 법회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 모습도 어려워졌습니다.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온라인 수업, 사이버 강의를 실행하고 재택근무 등 사회적 거리두기 확산으로 비대면 방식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확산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인테리어나 리빙 상품에 대한 관심은 증가 추세를 보이는 한편 비대면 접촉에 편리함을 느낀 소비자들은 오프라인 대신 온라인 업체로 옮겨가면서 배달 라이더 등 플랫폼 증가가 자연스럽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확진자가 늘면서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우리 사회에는 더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칫 획일화된 제도가 변화를 가로막지 않도록 유연성을 높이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